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르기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아르기닌 관련 제품은 운동 능력 향상, 혈류 개선, 면역력 증진, 성기능 개선 등의 효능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키워드로는 운동 보충제, 혈관 건강, 면역력 강화, 성기능 개선 등이 있습니다. 또한 천연 원료를 선호하는 소비자 트렌드에 따라 자연 유래 아르기닌 제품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아르기닌이란 무엇인지, 어떤 효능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에서 찾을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기닌은 준필수 아미노산으로 체내에서 단백질 합성과 질소산화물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에너지 대사에서 부스터 역할을 하며 우리 몸속의 암모니아를 제거하는 요소 대사 과정의 역할을 합니다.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며 면역 기능과 호르몬 분비에도 관여합니다. 여기서 잠깐, 혈관 확장이라고 하면 남성들 관심이 많은 발기부전 치료제 비아그라가 떠오르실 텐데 그런 역할을 어느 정도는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주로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에서 발견되며 체내에서 다른 아미노산으로부터 합성될 수 있지만 특정 조건에서는 추가 섭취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주로 식물에서 추출되거나 합성화학 공정을 통해 제조됩니다. 일반적으로 아르기닌을 포함하는 식품이나 보충제로는 유청 단백질, 콩 단백질, 견과류 등이 있으며 이들을 가공하여 아르기닌의 농도를 높이는 방법이 사용됩니다. 보충제 형태로는 분말, 캡슐, 정제 등 다양한 형태로 제공됩니다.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육류, 가금류, 해산물, 견과류, 씨앗, 유제품, 콩류, 전곡 등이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최근 건강식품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아르기닌을 포함한 인기 브랜드에는 아프터멈 누트리션, BSN, NOW 푸즈, CELLUCOR 등이 있습니다. 이들 브랜드는 품질 높은 아르기닌 제품을 제공하며 소비자들 사이에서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르기닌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과다 섭취 시 두통, 복통, 설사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며 특정 약물과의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르기닌은 다양한 효능으로 우리의 건강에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아미노산입니다. 반드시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아르기닌을 보조 개념으로 섭취하시고 절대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